천구백팔십육 년 화성, 그때는 아직도 시골의 평화가 그대로 남아있던 시기였다. 좁은 골목과 드넓은 논밭, 그리고 그 사이사이를 오가는 사람들이 평온하게 하루를 살아가던 마을이었다. 아이들은 논두렁을 뛰어다니며 웃고 떠들었고 어른들은 대청마루에서 막걸리 잔을 기울이며 담소를 나누었다. 아무도 위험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그런 평범한 일상이 이어지던 곳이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어느 날 한 소녀가 사라지면서 산산이 깨지고 말았다. 소녀는 집에서 가까운 논밭 근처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되었지만 그 이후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주민들은 처음에는 잠깐 어디 다녀오겠지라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자 사람들의 얼굴에는 점점 걱정과 불안이 스며들었다. 경찰이 사건을 접수하고 수사를 시작했지만 초기 단계는 난항을 겪었다. 당시 화성은 시골 마을이었기 때문에 씨씨티비도 없었고 휴대전화는커녕 유선전화조차 집집마다 보급되지 않은 상황이었다. 범인을 추적할 만한 기술적 수단이 거의 없었던 것이다. 경찰은 마을 주민들의 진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고 이는 사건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경찰의 출동에 안심했지만 점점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공포가 마을 곳곳에 번져갔다. 어머니들은 아이들을 집안에 가두었고 아이들은 작은 창문 너머로만 바깥을 바라볼 수 있었다. 아버지들은 논밭을 순찰하며 혹시나 하는 마음에 몽둥이나 낫을 손에 쥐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멀리서 들려오는 개 짖는 소리조차 사람들의 심장을 철렁 내려앉게 만들었다. 그날 밤 소녀의 흔적을 찾기 위해 논밭을 수색하던 한 주민은 먼지와 풀숲 사이에서 발자국을 발견했다. 하지만 그 흔적은 곧 사라지고 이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남지 않은 논밭뿐이었다. 경찰은 현장을 통제하며 조사했지만 범인을 특정할 만한 단서는 없었다. 단 한 가지 모두가 공감한 사실은 마을에 무언가 위험한 존재가 있다는 것이었다. 첫 피해자 사건은 단순한 실종이 아닌 마을 사람들에게 공포의 시작이었다. 평화롭던 공동체는 하루아침에 불신과 긴장 속에 갇혔다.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외부인의 출입을 제한하며 낯선 사람을 경계했다. 작은 소문 하나에도 모두가 주목하며 사건과 관련 없는 사소한 행동조차 의심의 시선으로 바라보았다. 경찰은 주변 마을까지 수사를 확대했지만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다. 당시 수사 방식으로는 증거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기 어려웠고 목격자의 기억도 불확실했다. 사건이 진행될수록 마을 사람들은 점점 불안에 지쳐갔고 밤마다 서로의 집을 확인하며 안전을 점검하는 습관이 자리 잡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몇 주민들은 희망을 놓지 않았다. 아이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진짜 범인이 하루빨리 잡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수색에 참여하고 경찰에 정보를 제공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주민들은 점차 공포와 불안 속에서 현실을 받아들이게 되었다.
사건의 그림자는 마을 전체를 덮었고 평범했던 하루는 끝없이 이어지는 불안과 긴장으로 바뀌었다. 첫 사건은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니었다. 그것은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시작점이었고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공포와 의심을 심어놓은 사건이었다. 누구도 이 사건이 앞으로 몇 년 동안 반복될 끔찍한 연쇄살인으로 이어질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다. 그리고 그날 밤 마을에는 다시 한번 어둠이 내렸다. 달빛에 비친 논밭은 조용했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공포가 깊이 스며 있었다. 소녀의 그림자는 단순한 실종이 아닌 앞으로 닥칠 비극의 서막이었음을 예고하고 있었다. 첫 번째 소녀가 사라진 뒤 화성마을은 이미 긴장과 불안 속에 휩싸여 있었다. 주민들은 매일 밤 서로의 집을 확인하며 아이들이 혼자 밖에 나가지 못하도록 단단히 문을 잠그었다. 하지만 공포는 단순한 불안에서 끝나지 않았다. 두 번째 피해자가 나타나면서 마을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공포의 늪에 빠지게 된다. 두 번째 피해자는 역시 어린 소녀였다. 처음 사건과 달리 이번에는 사건 현장에서 작은 흔적들이 발견되었다. 발자국과 주변에서 발견된 작은 잡화류, 그리고 피해자의 옷에 남겨진 미세한 섬유 조각. 이 흔적들은 경찰과 마을 사람 모두에게 충격을 주었다. 단순한 우연이 아니구나. 마을 사람들은 서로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다. 경찰은 사건 수사에 총력을 기울였다. 그러나 당시 기술과 장비로는 범인을 특정하기 어려웠다. 씨씨티비는커녕 사건 현장 주변을 감시할 방법조차 부족했다. 경찰은 마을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현장을 반복해서 조사하며 단서를 찾으려 했지만 사건은 점점 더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다. 마을 사람들의 불안은 점점 극에 달했다. 아이를 가진 부모들은 서로의 집을 돌며 아이를 확인했고 낮에도 논밭 근처를 혼자 다니는 것이 금기시되었다. 작은 소리에도 심장이 뛰고 낯선 발걸음이나 창문 밖의 그림자에도 공포가 스며들었다. 두 번째 피해자가 발견된 날 주민들은 마치 마을 전체가 숨을 죽인 듯 조용했다. 경찰은 현장을 통제하며 수사를 이어갔지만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불안했다. 밤마다 아이들이 잠드는 시간을 늦추고 어른들은 늦은 밤까지 밖을 감시하는 일이 반복되었다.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몇 가지 단서는 당시 경찰도 혼란에 빠지게 만들었다. 발자국의 크기와 방향, 피해자 주변에서 발견된 작은 흔적들은 이전 사건과 완전히 일치하지 않았다. 주민들은 수사 결과를 기다리면서도 마음속으로는 또 다른 위험이 다가올까 두려워했다. 마을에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혹시 저 사람일까? 아니면 다른 누군가? 불확실한 정보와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들이 주민들 사이에서 빠르게 확산되었고 서로를 의심하는 시선은 날이 갈수록 깊어졌다. 두 번째 사건 이후 화성마을은 이미 이전과 같은 평온을 잃었다.
주민들은 서로에게 불신과 경계를 보내며 외부인을 철저히 경계했다. 아이들은 친구들과 마음껏 뛰놀 수 없었고 부모들은 끊임없이 주변을 확인하며 불안 속에 살아야 했다. 그럼에도 몇몇 주민들은 희망을 잃지 않았다. 경찰과 협력하며 사건 단서를 제공하고 밤마다 마을 주변을 함께 수색했다. 하지만 사건은 점점 사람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공포로 변해갔다. 두 번째 피해자가 나타나면서 화성마을의 공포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연쇄적인 공포로 확산되었다. 마을 전체가 긴장 속에 갇혔고 사람들은 일상 속에서도 사건의 그림자를 떨쳐낼 수 없었다. 그리고 이때부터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진짜 범인은 아직 잡히지 않았다는 생각이 깊이 자리 잡게 되었다. 첫 사건 이후의 불안과 긴장이 점점 심화되면서 마을은 단순히 사건 현장이 아니라 공포와 의심이 살아 숨쉬는 공간으로 변했다. 두 번째 사건은 단순히 또 다른 피해자가 나타난 것이 아니라 마을 전체에 퍼진 공포의 시작이자 앞으로 이어질 연쇄 사건의 서막이었다. 이제 화성마을의 밤은 더 이상 평온하지 않았다. 달빛 아래 흔들리는 나뭇가지, 멀리서 들려오는 개 짖는 소리, 논밭 사이로 스며드는 그림자 하나하나가 공포의 신호로 느껴졌다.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하며 불안과 경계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야 했다. 두 번째 피해자가 발견된 이후 화성마을은 더 이상 평범한 시골이 아니었다. 주민들의 삶은 공포와 불안으로 뒤덮였고 경찰은 드디어 이 사건을 단순 실종이나 우발적인 범죄가 아닌 연쇄 사건으로 의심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본격적인 경찰 수사가 시작되었다. 경찰은 수십 명의 형사들을 투입해 마을 곳곳을 샅샅이 수색했다. 논밭, 산길, 좁은 개천까지 손전등을 들고 헤집으며 단서를 찾았다. 하지만 당시의 한계는 명확했다. 지금처럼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지도 않았고 휴대폰 위치 추적이나 디엔에이 감식 같은 과학수사 기법도 충분히 발달하지 않았다. 경찰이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사람들의 기억과 현장에서 찾은 미약한 증거뿐이었다. 문제는 그 기억조차 흐릿하고 증거도 모호하다는 것이었다. 몇몇 주민들은 수상한 남성을 봤다고 증언했지만 묘사가 제각각이었다. 어떤 이는 키가 큰 남자였다고 말했고 또 다른 이는 중간 키에 체격이 작았다고 말했다. 심지어 어떤 이는 모자를 쓰고 있었다고 했지만 다른 이는 머리가 짧았다고 했다. 경찰은 혼란에 빠졌고 주민들은 불신의 눈빛을 거두지 못했다. 도대체 경찰이 뭘 하는 거냐? 마을 어른들의 불만은 점점 커졌다. 피해자가 늘어가는데도 경찰이 범인을 잡지 못하자 사람들은 불안과 분노를 동시에 느꼈다. 아이를 둔 부모들은 스스로 야간 순찰을 돌며 경찰의 빈틈을 메우려 했다. 어떤 아버지는 곡괭이를 들고 논두렁을 지키기도 했고 어머니들은 아이가 혼자 화장실에 가는 것도 허락하지 않았다. 경찰의 수사는 또 다른 문제에 부딪혔다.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들이 서로 맞지 않는다는 점이었다. 발자국, 섬유 조각, 목격자 증언이 제각각으로 흩어져 있어 마치 여러 사건이 겹쳐 있는 듯한 혼란을 만들었다. 경찰 내부에서는 의견이 갈렸다.
이건 한 사람이 저지른 게 분명하다라는 주장과 여러 명이 우발적으로 저지른 사건일 수 있다라는 의견이 대립했다. 수사가 길어질수록 마을 사람들은 점점 경찰을 믿지 않게 되었다. 일부 주민들은 경찰이 마을 청년들을 강제로 조사하고 심지어 이유 없는 추궁을 이어가는 장면을 목격했다. 억울하게 지목된 청년들은 경찰서에서 밤새도록 조사를 받고 집으로 돌아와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이런 상황은 오히려 범인에게 유리하게 작용했다. 경찰이 주민들을 붙잡고 의심하는 동안 진짜 범인은 그림자 속에 숨어 또 다른 범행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다. 밤마다 경찰차와 형사들이 마을을 돌아다녔지만 주민들의 마음속 불안은 해소되지 않았다. 오히려 경찰이 오가는 장면이 더 큰 공포를 불러일으켰다. 아직 잡히지 않았구나. 이 단순한 사실이 모두의 마음을 짓눌렀다. 그리고 경찰 내부에서도 피로감이 쌓여갔다. 현장에서 성과가 없는 수사가 계속되자 일부 형사들은 지쳐갔고 다른 일부는 조급해졌다. 그러던 중 경찰은 한 가지 충격적인 가능성에 주목하게 된다. 이 사건은 단순히 마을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에서 온 범인의 소행일 수도 있다. 그 가능성이 제기되자 경찰은 마을을 넘어 인근 지역까지 수사를 확대했다. 그러나 여전히 명확한 증거는 나오지 않았다. 오히려 마을 주민들은 더욱 불안해졌다. 외지인일까? 아니면 우리가 아는 누군가일까? 정답 없는 질문은 공포와 의심을 증폭시켰다. 결국 경찰 수사의 본격적인 시작은 혼란으로 점철되었다. 주민들은 서로를 의심하고 경찰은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비난을 받았다. 그리고 그 사이 사건은 더 깊은 미궁으로 빠져들고 있었다. 하지만 누구도 몰랐다. 이 혼란과 불신이 결국 더 큰 비극을 불러오고 수많은 무고한 사람들이 범인으로 몰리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경찰의 수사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고 진짜 범인의 그림자는 여전히 어둠 속에서 마을을 노려보고 있었다. 천구백팔십육 년 가을, 화성의 들판은 황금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었지만 사람들의 눈에는 풍요로움 대신 불안만이 비쳤다. 또다시 벌어진 끔찍한 사건은 마을을 공포로 몰아넣었고 경찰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수사망을 좁혀갔다. 그러나 사건은 단순하지 않았다. 피해자와 현장 증거 사이에는 도무지 맞지 않는 모순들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현장에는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머리카락과 섬유 조각, 그리고 희미한 발자국이 남아 있었다. 하지만 정밀 분석을 거듭할수록 혼란만 커졌다. 발자국의 크기는 성인의 것처럼 보였지만 주변에서 들려온 목격자의 진술은 제각각이었다. 어떤 이는 중년 남성을 봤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젊은 청년을 보았다고 주장했다. 심지어 한 노인은 사건 당일 모자를 눌러쓴 낯선 여자를 봤다고 증언했다. 진술은 모순됐고 사실을 구분하기는 점점 어려워졌다. 경찰은 증언을 토대로 수많은 사람들을 조사했지만 뚜렷한 단서는 잡히지 않았다. 범인은 흔적을 남겼으나 그것이 오히려 수사를 방해하는 듯 보였다.
현장에서 발견된 섬유 조각은 당시 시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직물과 같았고 머리카락 역시 감식 기술의 한계로는 뚜렷한 디엔에이 분석이 불가능했다. 결국 경찰은 점점 어느 누구도 범인이 될 수 있다는 막연한 결론만 되풀이했다. 수사가 길어질수록 경찰 내부의 혼선도 깊어졌다. 일부 형사는 특정 용의자를 강하게 주장했지만 다른 형사는 증거 불충분을 근거로 반대했다. 매일 밤 이어지는 회의실에는 긴장과 피로가 가득했고 형사들 사이의 갈등은 현장의 사기를 떨어뜨렸다. 사건의 진실은 한 걸음도 다가오지 못한 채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듯했다. 이 혼란은 마을 사람들의 불안을 더욱 증폭시켰다. 누군가는 옆집 남자를 의심했고 또 누군가는 매일 밤 늦게까지 일터에서 돌아오는 청년을 지목했다. 사람들은 점점 이웃을 믿지 못하게 되었고 작은 소문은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그 사람이 그날 밤 그 근처를 지나갔다더라. 어쩐지 요즘 행동이 이상하다. 이런 말들이 번지면서 평범한 사람들까지 곤혹을 치렀다. 밤이면 더욱 공포가 짙게 드리웠다. 마을의 가로등 불빛은 희미했고 논두렁과 밭두렁은 검은 그림자를 만들어냈다. 사람들은 작은 바람에도 몸을 움츠렸고 개 짖는 소리에 가슴을 철렁 내려앉았다. 누군가는 이 상황을 보이지 않는 손에 목을 죄이는 기분이라 표현하기도 했다. 사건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마을 전체를 지배하는 두려움으로 바뀌고 있었다. 경찰은 사건을 해결하지 못한 채 시간만 흘려보냈다. 범인을 잡겠다는 발표는 반복되었지만 결과는 나오지 않았다. 수사가 이어질수록 사람들의 신뢰는 무너져 내렸고 경찰은 무능하다라는 말이 공공연히 오르내렸다. 이 무력감은 주민들의 불안을 공포로, 공포를 절망으로 바꿔놓았다. 아이들은 밤마다 창문 너머를 두려워하며 잠들었고 어른들은 대문 앞을 지키며 새벽을 맞았다. 마을 사람들의 삶은 완전히 변해버렸다. 공동체를 지탱하던 신뢰는 무너지고 의심과 두려움만이 사람들의 대화를 지배했다. 범인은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이제 단순한 궁금증이 아니라 모두의 삶을 잠식하는 악몽이 되었다. 이제 사건은 더 이상 한 사람의 범죄가 아니었다. 풀리지 않는 모순과 불확실한 수사, 그리고 사람들의 의심이 뒤엉켜 마을 전체를 사건의 미궁 속으로 빠뜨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 미궁은 점점 더 깊어져 빠져나올 수 없는 어둠이 되어갔다. 천구백팔십육 년 겨울 화성마을의 들판은 이미 누렇게 말라가고 있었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한층 더 얼어붙어 있었다. 사건 발생 이후 몇 달간 이어진 공포와 불안 속에서 주민들은 날마다 숨죽이며 밤을 보냈다. 집집마다 대문은 굳게 잠겼고 아이들은 혼자 논두렁을 건너지 못했다. 사람들의 눈빛은 늘 주변을 살피며 의심과 두려움을 품고 있었다. 그런 마을에 작은 소식이 전해졌다. 윤 씨라는 남성이 경찰의 용의자로 지목되었다는 것이다.
주민들은 처음에는 믿지 못했다. 윤 씨는 평소 조용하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그저 평범한 마을 사람이었다. 그러나 경찰은 그를 체포하고 조사를 진행하며 사건과 관련된 자백을 받았다고 발표했다. 제가 했습니다. 짧지만 무겁게 울려 퍼진 그 한마디는 마을 전체를 흔들었다. 사람들은 혼란과 안도의 감정을 동시에 느꼈다. 누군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이제야 더 이상 밤마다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속으로 의심을 떨치지 못했다. 과연 이 사람이 진짜 범인일까? 경찰은 신속하게 사건 종결을 선언했다. 언론에는 화성 연쇄살인 사건, 윤씨 자백으로 종결이라는 제목이 실렸다. 주민들은 잠시나마 안도했다. 길거리에서는 웃음소리와 담소가 들려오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오래간만에 마음속 불안을 잠시 내려놓았다. 하지만 안도감은 오래가지 않았다. 아이들은 여전히 창문 너머로 밖을 엿보며 밤길을 조심했다. 부모들의 시선은 여전히 날카로웠고 집안의 불빛은 이전보다 더 자주 켜져 있었다. 사람들의 공포는 단순히 용의자가 잡혔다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었다. 사건 현장에서 느꼈던 압박감과 서로를 의심하며 보낸 긴 밤의 기억은 아직 남아있었다. 더 큰 문제는 윤 씨의 자백 자체에도 모순이 많았다는 점이었다. 그는 구체적인 범행 과정과 장소를 일부 진술했지만 사건 현장에 남아있는 일부 증거와는 맞지 않았다. 경찰 내부에서도 일부 형사는 자백이 진짜일 수 있다라고 확신했지만 다른 형사는 진짜 범인이 아닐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의문을 제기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 혼란 속에서 또다시 불안을 느꼈다. 안도의 한숨과 동시에 마음속에는 질문이 남았다. 혹시 진짜 범인은 여전히 우리 주변에 있는 것은 아닐까? 그 의문은 사람들의 삶에 그림자를 드리우며 마치 사건이 끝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게 했다. 주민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눈치를 살폈다. 평소 친근하게 지내던 이웃도 이제는 완전히 믿을 수 없게 된 것처럼 느껴졌다. 밤마다 들려오는 작은 소리, 들판을 가로지르는 바람소리, 먼 산에서 들려오는 풀벌레 소리조차 공포를 증폭시켰다. 사건의 그림자는 윤 씨의 자백에도 불구하고 사라지지 않았다. 그 사이 경찰은 자백만으로 사건을 종결짓는 데 집중했다. 과학적 증거는 부족했고 목격자의 증언은 여전히 불확실했지만 언론과 행정적 압박으로 인해 사건은 공식적으로 해결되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공포가 남아있었다. 믿고 싶지 않았던 의심은 지워지지 않았고 집집마다 닫힌 문틈 사이로 남겨진 긴장감은 한동안 계속됐다. 이렇게 사건은 겉으로는 끝난 듯 보였지만 마을 전체는 진짜 범인이 남긴 불안의 흔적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다. 사람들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더욱 신중해졌고 아이들은 어른들의 불안과 긴장을 그대로 느끼며 성장했다.
윤 씨의 자백과 사건 종결이 마을의 평화를 완전히 회복하지는 못했다. 진짜 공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었다. 천구백팔십칠 년 초겨울 화성마을의 공기는 여전히 차갑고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다. 사건이 공식적으로 종결되었지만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 공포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집집마다 닫힌 문틈 사이로 긴장감이 흐르고 아이들은 여전히 밤길을 조심하며 집안 구석구석을 살폈다. 경찰 내부에서는 윤 씨의 자백과 증거 사이의 모순이 점점 뚜렷하게 드러나기 시작했다. 사건 기록과 증거물을 재검토하는 과정에서 작은 단서들이 하나둘씩 발견되었는데 그것들은 이전 수사에서 놓쳤던 중요 포인트를 시사하고 있었다. 현장 사진을 다시 살펴보면 윤 씨가 범행을 저지르기에는 신체적 능력이나 행동 패턴이 맞지 않는 부분이 있었다. 경찰의 한 형사는 조용히 기록을 정리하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게 정말 그가 한 일일까? 목격자들의 증언도 재검토되었다. 초기 조사 때는 혼돈과 긴장으로 제대로 기록되지 않은 진술들이 많았다. 하지만 면밀히 비교해보면 일부 증언은 윤 씨가 사건 현장과 시간적으로 맞지 않음을 지적하고 있었다. 한 목격자는 사건 당일 밤 논두렁 근처에서 모자를 눌러쓴 남성을 보았다고 했지만 윤 씨의 알리바이는 그 시간에 다른 장소에 있었다. 작은 단서들이 서서히 연결되기 시작하자 경찰 내부에서는 긴장감이 커졌다. 사건은 이미 공식적으로 종결되었지만 진실은 여전히 미궁 속에 있었다. 몇몇 형사들은 비공식적으로 추가 수사를 진행하며 현장 주변에서 남겨진 미세한 증거 발자국, 섬유 조각, 희미한 흙 흔적들을 다시 확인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전에는 눈에 띄지 않던 패턴이 서서히 드러났다. 범인의 행동 패턴은 특정한 시간대와 장소, 피해자의 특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다. 하지만 윤 씨의 생활 패턴과 능력으로는 이러한 연속된 범행을 저지르는 것이 불가능했다. 경찰은 이제 자백만으로 사건을 종결한 것이 얼마나 성급했는지를 실감했다. 마을 사람들의 불안도 점차 현실적인 근거를 얻었다. 사건 종결 후에도 누군가는 마을 주변을 배회했고 밤마다 들리는 낯선 발자국 소리는 주민들의 긴장을 늦추지 않았다. 사람들은 여전히 서로를 의심하며 작은 소리에도 몸을 움츠렸다. 사건의 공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실체로 계속해서 마을을 압박했다. 경찰 내부에서는 긴장감과 함께 새로운 목표가 생겼다. 바로 진짜 범인을 찾고 사건의 미스터리를 해결하는 것. 이제 단서는 아주 작지만 확실히 존재했다. 작은 발자국의 방향, 현장에 남겨진 섬유의 종류, 목격자의 말 속 모순들. 하나씩 이어지면 사건의 퍼즐 조각이 맞춰질 가능성이 있었다. 하지만 이 실마리가 드러나기 시작했다고 해서 위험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진짜 범인은 여전히 마을 주변 어딘가에 있을 수 있었고 경찰이 단서를 놓치면 또다시 비극이 반복될 수도 있었다. 사건의 긴장감은 이전보다 더 날카롭게 느껴졌다. 이제 사건은 단순히 과거의 일이 아니었다.
기록과 증거, 사람들의 기억과 진술이 얽히면서 진실을 향한 작은 빗줄기가 보이기 시작했다. 경찰과 주민들 모두 불안 속에서도 그 빗줄기를 따라 사건의 진짜 모습을 밝혀야 한다는 압박과 긴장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미세하게 드러나는 단서 속에서 사람들의 시선은 점점 날카로워졌고 공포와 긴장은 한층 더 증폭되었다. 이제 사건은 공식적으로 끝난 듯 보였지만 진실을 향한 여정은 아직 시작 단계였을 뿐이었다. 천구백팔십칠 년 초봄, 화성마을의 공기는 여전히 냉랭했다. 겨울 동안 얼어붙었던 땅이 서서히 녹아가고 들판에는 갓 돋아나는 풀들이 올라왔지만 마을 사람들의 마음은 여전히 얼어붙은 상태였다. 사건은 공식적으로 종결되었고 윤 씨의 자백으로 끝났지만 수많은 기록과 증거 속에는 아직 해명되지 않은 질문들이 숨어 있었다. 경찰 내부에서는 이전 수사 기록을 재검토하는 작업이 이어졌다. 당시 사건 현장의 사진, 목격자 진술, 현장에 남겨진 섬유와 발자국, 그리고 윤 씨의 알리바이까지 모든 자료가 다시 펼쳐졌다. 한 형사는 조용히 사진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 패턴 뭔가 반복되고 있어. 우리가 놓쳤던 부분이 분명히 있어. 기록 속에서 발견된 새로운 패턴은 미묘했다. 피해자가 주로 이동했던 경로, 사건 발생 시간대, 피해자의 나이와 특징, 현장에 남겨진 흔적 등. 작은 단서들이 서로 맞물리면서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그림자가 점차 드러났다. 마치 한 장의 그림을 완성하기 위해 조금씩 연결되는 퍼즐 조각처럼 사건의 윤곽이 서서히 나타났다. 하지만 그 그림자는 불분명했다. 일부 단서는 서로 모순되었고 목격자들의 진술도 일관되지 않았다. 어떤 사람은 사건 당일 논두렁 근처에서 모자를 눌러쓴 남자를 봤다고 했고 다른 사람은 같은 시간대에 전혀 다른 인물을 기억했다. 윤 씨의 자백과도 맞지 않는 부분이 발견되었다. 사건의 진짜 그림자는 마치 안개 속에서만 모습을 드러내는 듯 명확히 확인할 수 없었다. 수사관들은 이러한 불확실성을 좇았다. 밤이면 경찰은 조용히 마을 주변을 순찰하고 논두렁과 밭두렁을 살폈다. 작은 발자국 하나, 흩어진 풀이, 바람에 흩날린 섬유 조각 하나도 놓치지 않았다. 수사관들은 긴장 속에서 집요하게 흔적을 따라갔고 마을 사람들의 불안은 날이 갈수록 커져갔다. 주민들은 여전히 밤길을 두려워하며 걸었다. 창문 너머로 수사관들의 불빛이 비칠 때 그 빛은 안도의 상징이자 동시에 불안의 불빛으로 다가왔다. 누구도 완전히 안심하지 못했고 공포는 마을 전체를 지배하고 있었다. 낮에는 평범한 일상이 이어지는 듯했지만 사람들의 눈빛과 몸짓에는 여전히 긴장이 흐르고 있었다. 이 과정에서 수사관들은 새로운 증거를 발견했다. 이전에는 눈에 띄지 않았던 작은 발자국, 피해자의 이동 경로와 일치하지 않는 흔적, 그리고 사건 현장 주변에서 발견된 미세한 섬유 조각. 이러한 단서들은 윤 씨의 범행과는 맞지 않는 부분이 많았다. 사건의 진짜 그림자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는 순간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러한 긴장을 몸으로 느끼며 살았다. 아이들은 여전히 논두렁을 피했고 어른들은 늦은 밤 집 주변을 확인하며 서로를 지켰다. 사건이 끝났다고 믿고 싶었지만 진짜 범인이 아직 마을 어딘가에 있다는 불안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결국 사건의 미궁은 깊어졌고 진실을 향한 탐색은 더욱 집요해졌다. 경찰과 수사관들은 단서를 좇아 밤낮 없이 움직였고 마을 사람들은 공포 속에서 자신과 가족을 지키려 애썼다. 사건의 그림자는 여전히 짙었고 남은 의문들은 앞으로 밝혀질 진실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제 사건의 끝은 겉으로 드러난 종결이 아니라 수많은 작은 단서 속에 숨어있는 진실을 향한 긴 여정임을 모두가 깨닫기 시작했다. 마을은 여전히 공포 속에 있었지만 수사관들의 집요한 탐색은 그 어둠 속에서 한 줄기 희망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사건이 공식적으로 종결된 지 몇 달이 지나도 화성마을에는 여전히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윤 씨의 자백과 사건 종결 발표에도 불구하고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지워지지 않는 공포가 남아 있었다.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바람소리, 논두렁을 스치는 발자국 소리, 심지어 밤하늘을 스치는 달빛조차 불안감을 자극했다. 아이들은 여전히 밤이면 방 안에서 조용히 창문을 바라보며 밖을 엿보았다. 부모들은 눈을 부릅뜨고 집 주변을 확인하며 가족을 지키기 위해 경계를 늦추지 않았다. 평범한 일상이 돌아왔지만 마음 깊은 곳에는 사건의 그림자가 여전히 자리 잡고 있었다. 경찰과 수사관들은 사건 종결 이후에도 기록과 증거를 되짚으며 작은 단서를 분석했다. 그러나 그 단서들은 이미 공식 수사 기록에 포함되지 못한 채 여전히 미궁 속에 머물러 있었다. 발자국의 방향, 섬유 조각의 종류, 목격자 진술 속 모순 모든 것이 여전히 의문으로 남아 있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은밀한 이야기들이 퍼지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밤마다 논두렁 근처를 배회하는 낯선 사람을 봤다고 전했고 또 다른 이는 당시 사건과 유사한 상황을 떠올리며 불안을 느꼈다. 믿고 싶지 않았던 질문이 다시 사람들의 마음속에 스며들었다. 과연 진짜 범인은 누구였을까? 사람들의 기억 속에는 사건의 흔적이 그대로 남았다. 피해자와 관련된 장면, 경찰의 수사 과정, 언론의 보도, 마을의 술렁임 모든 것은 공동체의 집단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되었다. 웃음과 놀이, 평범한 삶의 일부였던 공간조차 이제는 긴장과 의심으로 뒤섞였다. 또한 사건의 여파는 단순히 공포만 남긴 것이 아니었다. 사람들은 서로를 조심스럽게 바라보게 되었고 작은 행동 하나에도 의심과 불안을 느꼈다. 공동체 내부의 신뢰가 깨진 모습은 눈에 보이는 상처가 아니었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오랫동안 지워지지 않을 깊은 균열을 남겼다. 마을의 아이들은 이 사건을 경험하며 성장했다. 그들의 시선에는 경계심과 불안이 남아 있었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작은 소음이나 그림자에 민감하게 반응했다. 어른들은 사건을 기억하며 자신의 안전과 가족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게 되었다.
사건의 그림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삶 속 모든 순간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 공식 기록 속 사건은 끝났지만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 질문은 끝나지 않았다. 진짜 범인은 누구였을까? 사건의 미스터리는 정말 해결된 것일까? 이 질문들은 사람들의 대화 속에서 밤마다 잠들기 전 속으로 떠올리는 불안 속에서 끊임없이 맴돌았다. 결국 사건은 마을과 사람들의 삶 속에 오래도록 남아 불안과 공포, 의심과 질문으로서 공동체를 잠식했다. 진실이 밝혀지지 않은 채로 남겨진 흔적들은 사람들의 마음속 그림자가 되었고 사건의 여운은 시간 속에서도 쉽게 지워지지 않았다. 화성 마을은 다시 평온을 되찾은 듯 보였지만 사람들의 기억과 공동체에는 여전히 어둡고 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리고 그 그림자는 마치 사건이 끝나지 않은 것처럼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살아 숨쉴 것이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